너 여기서 예쁘게 나온다. 아, 정말? 너 안 같다.
이거 그러면 그걸로 써줄 거야? 가까이 와.
<laughs> 뭐하냐?
구남친을 향한 마음을 담아주세요. 이 미친, 이 미친. 또 fuck you를 날릴 건가요, 민지님? 감독 같으니라고 죽어버려. 내 것도 안 만들어봐. 남의 거 쓰고 있어.
쩔어.
쟤 지금 뭐하니? 쩔어. 쟤 뭐야? 쟤 뭐야?
우리는 만나면 안 돼요. <laughs> 저래서 만나면 안 돼요. 저 인형 들고 가는 거야.
감독님 밥은 언제 드시나요?
혼자 그 식비 다 드시나요?
혼자.
어때 지금 소감?
부러워요.
진짜?
네.
재호야 너.
응?
어때?
지금?
어.
뭐 끝난 거?
아니 아직 안 끝났잖아.
뭐가?
그래. 희서야 넌.
Shut up, let me go.
Shut up and let me go.
근데 father인데 사실은 그 father가 아니라 husband라는 말이 있던데요?
아, 약간 father 겸 husband 정도로 제목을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Father and husband.
남신은 지금 몇 개인가요?
1, 2, 3, 6개요.
6개요? 와.
아니 지금 핸드폰을 봤는데.
이쪽 손 말고 이쪽 손.
뭐야?
뭐야?
뭐야? 굉장히 잘생기신 촬영 감독.
친구가 어디 갔어?
뭐야?
팬티가 없나요 오늘은?
뭐야?
얘도 돌아버렸어요.
뭐야? 뭐야?
근데 왜 내가 여기 갇혀 있는 거야? 당신은 <laughs> 극성 협조병이라는 정신분열증에 걸렸어요. 이 병은 이 대사가 여기 없는데.
계속 찍어주세요. 근데 아, 야, 이 평지에서 찍으면 안 돼. 이거 평지에서 찍어야겠다.
<laughs> 피해야 될 것 같아.
일단 물티슈는 가져왔는데.
밑에 있잖아.
네.
이거 역시 녹화 중인데.
이거 감독이 이렇게 촬영 감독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?
감독님도 한마디 하세요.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.
오토바이 아니요, 오토바이가 여기에 촬영이 돼 있어서 이제.
진짜 죄송합니다.
떴어요. 아리씨 떴어요. 왜 왔어요 여기?
촬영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.
뭐하러 왔어요?
촬영하러 왔다고요.
그러니까 뭐하러 왔어요 촬영?
이 성훈이요.
제목이 뭐예요?
메아리 없는 외침.
제목이에요?
외침 없는 메아리인가? 아니, 메아리 없는 외침.
오빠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죠? <laughs> 빨리 대답을 해. 메이킹 찍고 있어.
밀착 취재.
이거 내 마음에 막 카메라.
굉장히 보기 좋지 않군요. 여기에 비치는 제 모습 굉장히 보기 좋지 않습니다.
살쪘다면서요?
네.
근데 진짜 이쁘게 나와.
여기에만 있어야지.
빨리 여기 봐봐. 한번 그거야. 나나나나나나나나.
널 좋아해. 이거 지워.